자, 317번 보면 7, 77, 777, 7771일 때 첫째 항서부터 10항까지 합을 구하래. 그러면 얘는 제일 먼저 뭐부터 생각했냐면 9, 99, 999를 이렇게 가는 일반항을 생각을 해야 된다. 그러면 얘는 10 빼기 1 이렇게 첫째 항, 그 다음에 10의 제곱 빼기 1, 그 다음에 10의 세제곱 빼기 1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이거의 일반항이 어떻게 되냐면 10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러면 7, 7은 자 1, 11, 111 이렇게 된 거는 얼마야? 얘를 9로 나누게 된 거야. 이거의 일반항은, 자, 이거의 일반항은 9로 나눈 9분의 1에 자 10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돼서 7, 77, 777은 뭐야? 일반항이 7을 곱해주면 돼. 9분의 7에 자 10에 n제곱 마이너스 1이 일반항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? 10항까지. 자, 9분의 7에 자 10에 k제곱 마이너스 1을 계산을 하면 자 9분의 7을 공통인수로 빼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10k 마이너스 1을 계산을 하면 자 9분의 7에다가 얘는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자 10 마이너스 1 되고 첫째 항 10이고 10에 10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빼기 10 이렇게 하면 되겠지. 그러면 자 9분의 7에다가 얘는 자 9분의 10의 11제곱 마이너스 10 되고 마이너스 10 이렇게 돼서 자 81분의 자 7, 7에 자 10의 11제곱 마이너스 10 되고 자 90 빼기 90 뭐 이런 식으로 답을 쓰면 되겠네. 답은 뭐 이렇게 되네.